안녕하세요. 어제 우리 백설공주 그렸는데 오늘은 선생님이 그림 그리는 계획에 대한 얘기를 해줄게요. 이렇게 도화지가 있다고 생각하면은 우리가 도화지에서 이제 중심 찾는 거는 어, 여기가 중심이야 생각하지 않아도 찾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는 중심만 찾는 게 아니고 중심보다 더 이 화면을 분할하는 이, 이 눈도 이제 우리가 생겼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 정도 이상으로도 분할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음, 위, 아래, 위, 아래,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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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이었는데 또 이 위에서도 가운데 부분이 어디인지, 이 위에서 가운데 부분은 어딘지, 여기에서의 가운데 부분, 여기에서의 가운데 부분, 또 여기에서의 가운데 부분, 여기에서의 가운데 부분, 우리가 이렇게 이 네, 위쪽 네모에서의 또 가운데 부분, 요 네모에서의 가운데 부분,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 어, 작은 도화지 네모 안에서도 이렇게 다 어, 분할할 수 있는, 분할해서 관찰하고 이제 표현까지 할 수 있는 단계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는 계획을 하는 거예요. 계획을. 그럼 계획은 어떻게 하느냐? 우리가 처음에 여기에 어제 어, 요쪽 편에다가 이 화면에서의 요쪽 왼쪽 아래쪽에다가 사람을 그렸어요. 그렇죠? 이번에 다른 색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다른 색으로 얘기해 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다가 이렇게 사람을 하나 그렸으니까 그러면 이 공간에서 이제 또 계획을 하는 거예요. 아, 이번에는 이 테이블과 의자를 이렇게 그려봐야겠어. 그래서 의, 테이블이 있고 의자가 있고 이 공주가 여기 서 있는 그림을 그릴 거야 하고 계획을 했지요. 그러면은 위치도 이렇게 정해 보는 거예요. 이 테이블을 여기쯤 놓을까, 앞에다 놓을까, 조금 뒤쪽에 놓을까 하고 계획을 잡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계획이 되면 그 다음에 이제 드디어 이, 이 하얀 도화지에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그랬지요? 그래서 오늘은 음, 자연물 사람을 그리는 게 아니라 이 인공물 이 물체를 그려 볼게요. 그리고 요거 손에 자꾸 묻으면 안 되니까 요거 살짝 덮어놓고 그릴게요. 그러면은 인형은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하고 우리가 그러면 테이블은 좀 이렇게 음, 옆 뒤쪽 여기쯤에다가 이렇게 그려야겠다 그리고 계획을 했어요. 그러면은 음, 지금부터 요거 silhouette을 우리가 그리기로 해요. 자, 여기다 놔도 보이죠? 여기다 놔도 보이니까 하고 보면서 어, 그려봐요. 그러면 먼저 파스텔로 우리가 사람을 많이 연습했기 때문에 이 사람이 만드는 인공물 그리기는 되게 쉬워요. 규칙만 알면 돼요. 그래서 이걸로 한번 그려볼게요. 요 그릴 때에는 여기에 맨 위에 동그라미부터 어, 크기는 뭐 이 정도 하면 되겠죠? 이렇게 둥글게 그리고 여기 옆에 또 이 옆에도 이렇게 내려오고 주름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조금 더 위로 옮겨서 그려볼게요. 그러면 여기에는 이렇게 해서 보이는 대로 그리면 되겠죠? 이렇게 표시해주고 또 이쪽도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 다리가 보여요. 다리가 그래서 이렇게 중앙에 있고, 여기가 중앙인데 중앙에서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쯤 있고 여기쯤 있고 중앙에 있고, 다리가 이쪽에도 다리가 보이고 이쪽에도 다리가 보이고 이쪽에도 이렇게 다리가 보여요. 이렇게 돼 있어요. 놓고 이제 위치는 잘 잡았지요. 이제부터 크레파스로 파스텔은 요거 꼭 끼워 놔야지, 안 그러면은 실수로 툭 건드리면 쏟아져서 다 부서지니까. 그래서 이렇게 놓고 이제 크레파스로 아, 요 색깔로 그리기 전에 이게 하얀 테이블이니까 조금 요 파스텔 색깔을 조금 지우기로 해요. 이렇게 흐려지게 지워요. 흐려지게 지우고 그리고 크레파스로 이렇게 그렸어요. 그리고 테이블보, 또 테이블보, 주름 이렇게 그렸죠. 그리고 밑에 다리 이렇게 있고, 음. 그렇죠? 그래요. 파스텔 자국은 지우고 의자도 이거 자꾸 보면서 그려야 돼요. 외워서 그리지 말고 보면서 그리세요. 또 리본이 있는데 리본은 나중에 어, 사인펜으로 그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사인펜이 선이 약간 그 가는 선이니까 아주 작은 거는 사인펜으로, 그리고 더 작은 거는 더 가는 펜으로 그리는 거예요. 이제 우리 그런 것도 할 줄 알지요? 음, 그랬어요. 그리고 여기도 어, 여기서 밝은 빛이 내려오니까 여기는 짙게 선을 그어줬고 여기는 좀 밝게 그어줬어요. 또 짙게 그리고 여기는 밝게 해줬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이건 흰색이라서 요 색으로 했지만 여기 있는 이 레이스 있죠? 요 레이스는 이렇게 뭔가 리본 같은 게 있고 이렇게 출렁이고 여기 또 리본 같은 게 있고 또 이렇게 출렁이고 여기도 리본, 리본인지 꽃인지 이런 게 있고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표시만 해주고 이거는 사인펜으로 자세하게 그려주면 예뻐요. 그리고 여기도 다 사인펜으로 그려주면 돼요. 이렇게 하고 요 발 쪽은 여기 보면은 짙은 색이죠. 그래서 이제 짙은 색으로 칠해줘요. 그런데 여기 겉에 칠했던 그렸던 이 선보다 다른 색이면서 색깔은 음, 채도는 같아요. 밝은 느낌이 같아요. 그래서 요거 채도 같은 거 이렇게 색칠해주고 이렇게 색칠해줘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하얀 테이블이니까 요거 약, 아까 파스텔 그렸던 건 좀 이렇게 깨끗하게 지워주고 요것도 파스텔 자국인데 요거는 뭐 살짝 살짝 지워주기로 해요. 그리고 흰색 크레파스로 이게 다 흰색이니까 흰색으로 색칠할 거예요. 그런데 깨끗하게 해서, 자, 여기가 제일 하얗고 밝은 색이라서 먼저 여기 먼저 이렇게 칠해줘요. 왜냐하면 우리가 크레파스를 칠하다 보면 색이 섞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이쪽이 섞일지 모르니까 밝은 쪽 먼저 해주고 이쪽을 이렇게 흰색으로 칠해줘요. 그럼 자연스럽게 이렇게 색깔 무늬도 좀 생겨요. 그리고 의자도 색칠해주고 흰색으로 색칠해주고 또 여기도 흰색으로 색칠해줘요. 그러면 남아있던 파스텔 가루하고 크레파스가 적당히 섞여서 여기 이렇게 그 명암이 자연스럽게 생기는 거예요. 요거 파스텔 자국은 지워주고 지워줬죠. 그리고 여기도 흰색으로 지금 칠해줘요. 아까 처음부터 칠하지 말고 지금 이렇게 흰색 테이블 보죠? 요거하고 같은 색. 그래서 이렇게 여기 깨끗한 쪽 먼저 이렇게 칠해줘요. 그리고 요 라인에 요쪽이, 요쪽이 좀 짙은 쪽이에요. 짙은 쪽은 요 라인 자기가 음, 크레파스를 그려놓은 라인을 이렇게 번지게 색칠해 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둥근 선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주세요. 그리고 깨끗이 음, 휴지로 깨끗이 닦은 다음에 여기 깨끗한 라인 한번 이렇게 잘 따라서 그려주세요. 그리고 요 밑에 라인은 어, 조금씩 그렸다가 안 그렸다 하는 거예요. 다 똑같이 그려주는 게 아니고, 왜냐면 라인도 어, 명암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밝은 쪽, 어두운 쪽, 이쪽이 밝으니까 흰색으로 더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어, 칠해주는 거예요. 요 밑에는 이제 내가 칠했던 요 색깔 있죠. 요 색깔보다 조금 짙은 색으로 이렇게 명암을 주는 거예요. 발 쪽이 요 밑에 쪽이 더 어둡겠죠. 요 동그라미도 요 밑에 쪽이 더 어둡겠죠. 그래서 이렇게 밑에 쪽에 더 어두워지게 이렇게 색칠해 주면 돼요. 이렇게 칠해주고, 그리고 이제 사인펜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경우에 사인펜을 사용하는 게 좋을지, 음, 어떤 경우에 얇은 색연필을 사용하는 게, 사용하는 게 좋을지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그 시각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꽃 모양도 이렇게 좀 그려주고, 꽃 모양도 그려주고, 그리고 꽃 크레파스가 사인펜에 묻으니까 한 번이나 두 번에 끝낼 수 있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여기 묻은 거 여기 잘 닦고, 그리고 크레파스로 아까 했던 요 선을 이렇게 줄을 더 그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저절로 명암이 생기면서 어, 데, 디테일한 이런 레이스 주름이 그려지는 거예요. 이렇게 하얀 부분 있죠? 하얀 부분에다가 이렇게 레이스 주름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음, 여기에 리본은 요 꽃보다 좀 더 작아요. 그래서 이럴 때에는 좀 더 가는 음, 펜으로, 더 가는 펜이에요. 이거 더 가는 펜으로 여기 리본을 이렇게 그려주세요. 여기도 리본을 이렇게 그려주세요. 또 여기도 이렇게. 그러면 오늘 그림이 이렇게 완성되는 거예요. 알겠지요?